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네, 오늘 이제 토요일입니다. 예, 지금 열두 시, 어, 오후 열두 시가 좀 안 된 시간인데요. 어, 이제 사전투표하러 나왔습니다. 어, 저기 근처 동사무소 가서 이제 사전투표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하고 나서는 점심 간단하게 어, 좋아하는 국밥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서 점심 먹고, 또 제가 이제 다이소에서 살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제가 산에 다닐 때 어, 무릎에 그리고 종아리에 파스를 조금 붙이고 다니는데 파스가 다 떨어져서 파스도 사고, 그리고 이제 입, 입술이 좀 터가지고 립밤도 어, 어제 하나 잃어버려가지고 어, 좀 몇 개 사러 다이소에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. 예. 어, 여기는 이제 영등포 로터리입니다. 어, 영등포 로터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여섯 개 정도의 도로들이 만나는 그런, 어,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, 어, 도요코인 호텔도 있고요. 근데 코로나 이후로 여기가 조금 장사가 안 돼, 안 돼서 지금은 다른 용도로 잠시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높은 오피스텔도 올라와 있고요. 어, 오늘 하늘은 되게 맑아요. 맑고 햇살도 좋고, 근데 이제 바람은 좀 불고 있는데 바람이 좀 차가워요. 지금 이게 전국적으로 바람이 많이 불죠. 그래서, 어, 울진에도 큰 불이 났었고, 또 서울 개포동의 그런 구룡마을에서도 이제 불이 났었고, 전국적으로 한 스물 몇 군데에서 불이 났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어, 빨리 바람이 잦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영등, 영등포 로터리 앞에 있는 횡단보도를 두 개 건너서, 어, 근처 동사무소로 가보겠습니다. 어, 여기가 영등포 로터리에 고가가 있는데 그 고가 아래입니다. 어, 저쪽 방향에서 오는 차들은 이제 여의도 쪽에서 오면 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저기 뒤에 빨간색 테두리가 있는 빌딩이 이제 여의도 파크원입니다. 어, 메리어트 호텔도 보이고, 어, 그 옆에가 전경련 그 빌딩인가요? 네, 그것도 보이네요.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음, 여기는 이제 영등포 공구상가라고 합니다. 네, 여기 공구들 참 많이 팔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대한옥이라고 가게 하나 있죠? 여기가 맛집이에요. 네. 어, 저한테 맛집은 아니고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죠.
여기가 영등포 공구상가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영등포동 동사무소에 왔습니다. 예. 어, 이렇게 사람들이 주변에 이렇게 줄이 길지 않은 걸로 보아, 보여서, 어, 사전투표하는데, 어, 이렇게 줄은 오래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. 어, 사전투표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제 선거일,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인데, 어, 수요일 날 조금 뭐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잖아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산에 한번 좀 올라가고 싶은데, 어, 어떻게 조금 좋은 계획이 있으면 이제 한번 산에 가보려고 합니다. 예. 직장인들은 이 연차 그리고 공휴일 이런 거 엄청 좋잖아요. 예, 사전투표 하면은 이제 그 해당 선거일에는 조금 쉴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제도 같아요. 그러면 한번 투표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, 투표를 이제 마치고요. 돌아가는 길입니다. 예, 어, 가다가 이제 국밥집에 한번 들를 예정입니다. 어, 일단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 중에서 요즘은 동사무소라고 안 하죠. 주민센터라고 하죠. 그래서, 어, 제가 갔던 곳은 영등포동 주민센터였다는 거 정정드리고요. 일단은, 어, 사전투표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, 어, 동, 동사무소, <laughs> 또 동사무소라고 하네요. 주민센터에 들어가면 이제 소독제를 줍니다. 손에, 손에 소독제를 바르고 또 비닐장갑 주는데 그 비닐장갑 끼고 이렇게 줄을 섭니다. 그래서 관내 선거인과 관외 선거인 구분하고요. 그래서 저는 관내 선거인이기 때문에 관내 선거인 쪽에 줄 서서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민증이나 주민등록증이나 신분증, 아, 운전면허증 제시하면은, 어, 그리고 지문을 입력을 하면 거기서 이제 투표용지를 줍니다. 그러면은 투표용지 받고 이제, 어, 그 투표 그 소에 가가지고, 어, 이제 원하는 그런 후보 찍고, 어, 한번 접어서 그다음에 투표함에 넣으면 그런 되는 시기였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지지하는 그 후보에게 꼭 소중한 한 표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아까 투표소에, 어, 주민센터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, 어, 그래도 사람들이 꽤 많이 들락날락 거리고 있었어요. 음, 오늘 뉴스에서 그런 사전투표, 어, 실시율? 그게 굉장히 높다고 들었는데 약간 그런 열기를 조금이나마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이제 점심 먹으러 갈 곳은 이제 여기 이 건물입니다. 여기서, 어, 이제 이십사 시 수육국밥, 불고기 주는 냉면인가요? 그 집인가요? 아, 그 옆에 집인 것 같아요. 여기 한국밥 냉면 이십사 시입니다. 아, 얘 같은 집이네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여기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서, 어, 보통 얼큰국밥 많이 먹습니다. 이거 맛있어요. 여기가 이제 약간 체인점이라서 꼭 영등포 아니더라도 가끔 동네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네, 기본 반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직 국밥은 안 나왔는데 영수증 칠천오백 원이고요. 어, 콩나물, 그리고 김치, 깍두기. 이 깍두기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부추, 그리고 요거 햄, 그리고, 어, 여기 양파 장아찌까지. 그리고 동그랑땡? 아니죠? 이 햄, 소시지 햄. 이거는, 어, 원래 안 나오는 건데 점심이라서 나오는가 봐요. 맛있겠죠? 음, 네, 드디어 얼큰국밥이 나왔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막 푸짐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닌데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한번 이제 해장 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밥도 말았고요. 반찬들도 많이 먹고 있는 상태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다 먹습니다. 완전 깨끗하게 밑반찬들까지도 다 해치웠습니다. 저는 이제 음식점 와서 이렇게 골고루 그리고 어, 갖다 주신 밑반찬들 전부 다 클리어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. 어, 근데 이렇게 클리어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. 음, 메인 메뉴도 맛있어야겠지만 이 반찬들도 음, 어느 정도는 맛있어야지 클리어가 가능해요. 어, 이로써 어제 먹은 술 해장도 클리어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, 옆에 좀 싸우고 있어가지고 당황했어요. 어, 제가 음식점 가면 이제 항상 보는 게 있는데, 이제 다른 테이블들 먹고 나서 이제 어떻게 치우는지를 가끔 봐요. 어, 가끔 이제 깍두기 같은 거 이렇게 한 곳에 모으지 않고 따로 빼서 가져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저는 살짝, 아, 음식 혹시 재사용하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집은 제가 오늘 봤는데, 어, 옆에 테이블들 이제 치울 때 보니까 이제 그런 손님들이 먹다 남은 그런 반찬들을 한 곳에 모아서 이제 가져가더라고요. 그러면 뭐 백 퍼센트 폐기한다고 볼 수 있겠죠. 하여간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.
어, 다이소에 들어와서요. 네, 파스 사러 왔습니다. 저는 요거 빨간색 파스 잘 맞는 편이고요. 어, 안에 한 여섯 개 들어있나? 몇 개 들어있죠? 음, 혹시 어디 개수 써있나요? 아, 다섯 매 여기 밑에 써있네요. 다섯 매 들어있습니다. 요거 한 세 개 정도 사놓으면은 이제 한 한두 달 쓰니까요. 이렇게 세 개 사놓겠습니다. 음, 제가 하나 추천해 드릴 게 있어요. 여기 이 핸드크림 가격 얼마인지 아세요? 천 원이에요. 예, 가끔 핸드크림 막 잃어버렸을 때나 놓고 왔을 때 급하게 써야 되는데 손이 막 터 있는데 핸드크림 없을 때 그럴 때 다이소에 들러가지고 이 천 원짜리 핸드크림 사면은 어, 좋아요. 네, 가성비 좋습니다. 네. 어, 립밤이 보여가지고요. 여기 니베아 립밤, 그리고 여기도 니베아 립밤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근데 저는 요거 요 스타일로 살게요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네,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가 영등포 먹자골목 메인 스트리트입니다. 어, 여기는 약간 영등포 역 방향에서 이제 영등포 로터리 방향 쪽으로 가는 그런 먹자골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저도 여기 가끔 나와서 뭐 밥도 먹고 술도 먹고 합니다. 어, 오늘 이제 사전투표 겸 그리고 점심 겸 이렇게 잠깐 나와봤는데요. 어, 다이소에서 파스랑 립밤, 립 에센스 사가지고 이 립 에센스 입술 텄을 때 바르는 거 맞죠? 네. 이제 해가지고 이제 다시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. 어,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나들이 한 것 같은데요. 예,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